자, 이번 판은 top 문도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룬은 역시나 착취를 들어야죠. 문도는 체력이 중요하니까 착취의 철거, 재생의 바람에 과잉 성장을 들게요. 이번 판은 체력을 한번 높이 올려보자. 체력이랑 또 관련된 게 오, 이거네. 체력 마나, 최대 마나 영구 증가. 뭐지? 체력과 마나 회복 및 최대 마나 영구 증가? 최대 마나만 영구 증가한다는 건가? 뭔 소리지 이게? 체력도 영구 증가하는 거겠지? 들어. 그 다음에 마법의 신발 이렇게 들도록 할게요. 그 다음 밑에는 능력치, 능력치, 체력 가볼게요. 자, 가봅시다. 일단 상대방은 티모고요. 티모면은 이거 착취를 내가 못 샀는데 어떡하지? 일단 라인전은 간단하거든? 그리고 이번에 그 문도가 이 스킬 버프 먹었거든요. 마법 저항력이 더 증가하는 걸로. 그래서 나쁘지 않을 수도 있겠는데? AP 챔피언 상대로? 박치기! 그렇지! 더블 하나 찍고. 이게 체력이 차나? 아, 팔면은 mana가 올라가는 거구나. 이게 체력이랑은 관련이 없네요. 개똥 쓰레기네. 괜히 들었네 이씨. 다른 거 들걸. 그러면은 풀감 45% 할걸. 아, 이거 1200원 벌어야 되거든요. 1200원 벌어서 그 망령의 두건을 무조건 사야 돼. 아! 와, 렝가가 땅굴을 파고 있냐. 하지만 망령의 두건 나왔다라는 거 괜찮죠? 한 마리만 놓친다 이거. 오케이, 한 마리 놓쳐도 돼. 나 미니언 제일 잘 먹었는데? 이게 문도 박사인가? 힘든 상대를 만나도 미니언을 잘 먹는다. 이거 티모가 무슨 템 사올려나? 가면은 아직 안 나오거든요? 근데 가면 올리는 것 같아. 가면 아니면 뭐 모렐 올리겠죠? 야, 때려라 이제 나. 별로 아프지도 않아. 우후. 아, 미쳤냐? 야, 미친 거야? 여기? 나이스. 아니, 문도를 뭘로 보는 거지? 문도 엄청 세거든 이게 초반에. 예전에는 약했을지 몰라. 하지만 지금의 문도 개강력합니다. 익히면은 AD가 계속 증가한 상태이기 때문에 기본 깡딜이 세. 일단 정령의 형상 구매했고요. 좋습니다. 나 몇 살았냐? 사용횟수 2번. 말도 안돼. 겨우 사용횟수 2번이라니. 2번이면은 최대 체력 10 올라간 거잖아. 아이, 똥쓰레기 진짜. 오우, 야, 도끼들 세다. 오대식이 돌아왔구나. 오케이, 신발 나왔고요. 헤헤 헤헤 죽었대요. <laughs> 겁나 세지. <laughs> 문도 짱이지. 티모 따위에게 질 순 없지. 이게 문도가 진짜 좋은 게 기본적으로 강인함을 들고 있거든요, 이 W 키면은. 그래가지고 신발을 굳이 헤르메스를 안 가도 돼. 닌탑이 올릴게요. 다음 템은 비비기 데미지 썬파 올려줘야지. 안 아프죠? 간지럽죠? 버섯 밟아주고. <laughs> 나는 버섯을 밟아서 없애지. 와, <laughs> 우왕! 나이스. 저거 뺐고 안 죽어요 저는. 와, 씨, 문도 개 좋은데 진짜? 와, 진짜 무식하다. 챔피언이 무식의 끝을 달리고 있어. 티모 집 갔니? 안 보이는데? 와, 짱 무서워. 와, 무섭다. 와, 무섭다. 아, 잠깐만, 대포 먹어야 돼. 빠져. 도끼 하나 던지고. 에 때리고. 일로 와. <laughs> 일로 와. 일로 오세요. 아, 씨, 아깝다. 문도가 그렇게 약해 보이냐? 어? 내꺼! 그렇지. 줄 수 없어, 이 녀석. 이거 그냥 top에서 놀아야 되겠다. 예언자 렌즈 하나 산 다음에 버섯농장 못 짓게 계속 방해할 거야. 어? 와, 장난 아닌데? 어, 장난 아닌데? 무서운데? 이 녀석들. 아싸, 한 대 맞춤. <laughs> 나이스. 아싸, 또 맞춤 개꿀. 어, 저거 걸렸어. 렝가야, 너 세잖아. 한 대! 그렇지! 얘까지 죽이자! <laughs> 나 방어력 꽤 높거든요? 닌타비의 썬파거든요? 상당히 잘 버티거든요? 다이브도 능한 우리의 문도 박사 역시 최고다. <laughs> 렝가 깜짝 놀랐나 보다. 이제 W 계속 켜놔도 되네. 이게 W가 체력 소모가 매초 25인데 나 초당 체력이 98씩 차. <laughs> 피가 안 줄어 지금. 미쳤어.
A few moments later.
됐다. 오머그 나왔다. 이제 집 안 가도 되죠? 와, 피 개 많이 차는 거 봐. 와, 초당 재생 1378. 장난 아니다. 괴물이 되어버렸어. 한번 해볼까? 으아, 달려가! <laughs> 나 한번 해보고 싶었어. 이 싸움. 이렇게 싸워보고 싶었어. 안돼. 안돼. <laughs> 아, 너무 재밌는데 진짜? 뺨 써서 어그로 풀어주고. 나이스. 이렇게 싸워보고 싶었어. 내가 죽을 건 알지만 이런 싸움이 진짜 재밌다고. 개싸움. 아, 자 보자. 이제 여기서 방어력은 필요 없고 적응형 투구를 올리자. AP super counter 한번 쳐보자. 버섯 밟어 그냥. <laughs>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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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 나 밀게 해줘. 부탁이야. 나 밀어야 돼. <laughs> 안돼, 티모 온다. 티모까지 오는 건 좀. 와, 피 진짜 바로 풀피 된다. 너가 힘들게 깐 거 수초면은 바로 커버 가능. 어? 이씨. 죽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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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너 죽일래! 나이스, 죽였다!
아! 안 돼! <laughs> 아, 진짜 피가 너무 안 차. 센데? 저 녀석들? 확실히 템이 조금씩 나오니까 내가 못 버틴다. 야, 터졌다 저거. 난 아무것도 못 봤어. 다 박살났구나. 좋지 않아. 나는 16레벨 찍고 갈 거야. 걱정하지 마. 어이? 뭐야? 이번엔 너냐? 아! 까비! 가자 이제. 16에 템 다 나갔다. 여기서 이제 란두인만 올리면은 케이틀린까지 카운터 칠 수 있어. 야! 이속 증가요! 짜! 들어와. 들어와 이씨. 기절 걸려 상관없어. 계속 갈 거야 나는. 끊임없이 들어가. 끊임없이. Nice. Q 맞추고 죽이고요. 오케이. 간다. 전혀 무섭지 않다고. <laughs> 전혀 무섭지 않다고. 야, 아무도 없어요. 너무 아무도 없어. 어? 나이 살았다. 와, 진짜 초당 체력 돌았다 진짜. 바로 풀피야 그냥. 미쳤어. 예. 우와, nice. 1 kill 닦고. 안돼 안돼 얘들아, 안돼 얘들아. 나이스. 와, 얘 죽였. 얘 죽였. 얘 죽였. 얘 죽였. 얘 죽였. 그렇지 도끼. 나이스. 베이가 죽여야 돼. 베이가 살짝 따기 힘드니까. 렝가야! 렝가야 준비됐어? 어, 준비 안 됐네. <laughs> 렝가 준비 안 됐네. 까비. 아, 저기 뚫기가 너무 힘들다. 저기 미식이 진짜 많아. 이게 문도니까 이만큼 버티는 거지. 다른 애들이 못 버티지. 달려가! 싹 피해주고. 아, 맞았다. 괜찮아. 아, 잠깐만. 아우, 겁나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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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일단은 풀템인데 이거 태양 불꽃 망토를 팔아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이거 팔고 이제 가골 돌갑 올려야 될 것 같은데, 불갑옷이 지금 타이밍에 최고의 효율을 낼 수 있어. 우후! 예예예, 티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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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모! 티모 죽여라 우리!
평! Q! Nice. 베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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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예예예! 베인이 죽여! 베인이! 베인! 베인! 나이스 샷! 일단은 가고일 올려주고 그 다음에 강철의 영약. 히부시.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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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일로와. 몸도 약한 주제. 우와! 실화냐 이거? 아니 철거딜 뭐야? 와, 철거딜 어메이징이네. 와, 체력 9600 미쳤다 진짜. 와, 렝가 그 와중에 죽였다. 나이스! 와, 체력 9600. 와, 진짜 짱이다 문도. 너무 신나는데? 이번 판 딜량도 궁금한데 받은 피해량이 진짜 제일 궁금하다. 역대급으로 두드려 맞았습니다. 최소 20만 이상 맞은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에는. 한번 봐보자. 자, 일단 딜량은 47,914. 저희 팀에선 제가 1등이에요. 근데 적팀은 베이가가 엄청 압도적이네. 하지만 이게 중요한 게 아니지. 일단 회복량 먼저 보자. 뭐야, 회복량은 렝가가 더 많네. 받은 피해량, 일단 그냥 받은 피해량이 무려 99,658이고요. 그 다음에 자신에 대한 피해량 감소, 이걸 봐야지. 와! 149,228. 거의 한 25만 26만 정도 맞았네요. 와, 진짜 문도 무섭네. GG.
And how careless we could be.